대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절반 정도는 되죠?
절반 이상은 네, 넘어갑니다.
네네네.
네.
반면에 아까 뛰었던 박카스의 정흥주 선수는 또 선수 출신이 아닌 선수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선수로 길을 가지 않아도 아마추어에서 즐기던 그런 선수들이 이런 그 큰 대회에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이 열리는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 정확히 또 이제 해설을 해주시네요.
네. 아, 굉장히 중요한 대회네요. 네, 농구의 저변을 넓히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정확하게 그 농구 선출이든 비선출이든 상관없이 두 번째 기회, 세컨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이 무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네.
축구도 약간 이런 식의 어떤 룰로 하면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너무 재밌죠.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스타TV를 더 확장해서 이런 대회를 주관할 수도 있거든요.
또 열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저희가 함께 또 가서 축구 중계를 하시는 거예요. 조현일 해설위원님.
단가 맞으면 바로 갑니다.
<laughs>
네.
여기 오신데도 많이 고민했다고.
아, 지금 <laughs> 공적인 자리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경기입니다. 스코어센터와 데상트 범퍼스의 경기. 스코어센터의 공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유경식 선수가 이제 이 팀의 에이스고요. 김준성 선수의 이제 이 기복이 얼마나 드러나지 않느냐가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와우.
유경식 첫 슛은 들어가지 않았는데 어렵게 살려냈고요.
살렸나요?
하지만 상대의 역습으로 연결됩니다.
자,
장동영 외곽 짧았고 리바운드 석종태 올라갈 때 반칙.
아, 석종태 선수. 네.
야, 이렇게 음악도 막 나오면서 같이 농구를 즐기는 건 마치 약간 이전에 오락실에서 농구 게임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네.
참고로 또 이 음악은 저희가 DJ 킨더가든이 직접 DJ가 현장에서 음악을
네.
아, DJ가요?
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저기 대각선 쪽에 계시죠?
아, 그냥 인터넷으로 트는 게 아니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스트리밍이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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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또 장내 아나운서, 장내 진행이 우리 김지영 아나운서와 또 함께하고 있고요.
어우.
코너에서 유경식 짧았고요.
에. 어우! 자, 이건 바로 올라가야죠.
김준성 골밑.
아, 네네. 오.
자, 일단은 심판이 휘슬을 먼저 불었습니다.
자, 지금은 네.
근데 진짜 휘슬을 안 부네요.
그렇죠.
깜짝깜짝 놀랍니다.
네. 그러니까 5대5 농구와는 몸싸움의 차원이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거의 한 3배, 4배 강도로 몸싸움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자, 지금 볼의 소유가 확실하게 됐느냐거든요. 그렇죠. 볼의 소유가 확실히 안 됐다면 지금 김준성 선수는 이제 공격 리바운드에 이은 putback 득점이 되는 거고, 만약에 볼 소유가 상대 쪽에서 확실하게 됐다 그러면 네, 볼 소유가 됐다고 본 거네요.
네, 이렇게 되면 노카운트로 공격권은 데상트 범퍼스에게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런 거 이제 스코어센터 입장에서 상당히 아쉽죠.
네,
네. 사실 뛰는 선수라면 저 상황에서 누구나 바로 올라가지 어웨이 할 선수는 없을 거예요.
맞습니다.
네. 저 이제 저렇게
스코어센터의 첫 득점은 아쉽게 취소가 됐고요.
네. 저렇게 이제 충분히 또 심판이 선수에게 설명을 해주고 또 선수가 수긍을 하면 서로 얼굴 붉힐 일은 없어요.
맞습니다. 데상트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장동영
어유, 와우.
아, 아우.
여의치 않았고요.
네. 자, 3점 쏠 수, 2점 쏠 수 있죠.
김준성. 네, 슛 있어요. 김준성. 하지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유광식 선수가 잘 긁어냈네요.
야, 네, 그렇죠.
지금 센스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런 플레이는 사실 사기를 확 올리죠. 네, 그리고 이제 턴오버를 이끌어낸 이후에 이제 득점까지 나오면 뭐 금상첨화입니다.
그렇습니다. 유경식 돌파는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박진수,
자, 지금 네, 이존 위원이 지금 찝었던 안정환 선수의 턴오버네요.
안정환.
네.
자, 이 유광식 선수의 오늘 손질이 굉장히 좋은데요.
스코어센터가 지금 이 정규 시즌보다는 수비의 강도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네. 유경식 외곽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양팀 모두 경기 초반에는 득점이 많이 나는 경기는 아닙니다.
그렇죠. 유광식 선수의 슈팅을 또 활용할 필요도 있겠고요.
안정환 던져보는데요.
아, 짧아요.
네. 자, 지금 첫 번째 경기와는 다르게 양팀 모두 출발이 좀 더딥니다.
그렇습니다. 김준성.
네.
아, 또 이게 안 들어갈 때 좀 안 들어가잖아요, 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다가 또 점수가 득점 러시가 확 납니다. 그럴 때 이제 정신을 꽉 잡고 있지 않으면 순식간에 7점, 8점 내주는 거죠.
맞습니다.
네.
자, 공격권은 계속해서 스코어센터입니다. 현재까지 데상트 범퍼스가 한 점을 놓고 있고요.
자, 이경민 선수도 기량이 괜찮아요.
이경민. 이 이경민, 유경식 이 두 선수가 좀 득점을 많이 해줘야 될 텐데요. 아직까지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고 와이드 오픈 장동영, 리바운드 이경민
네. 아, 빨라요.
순식간에 따돌렸습니다. 외곽 이경민 던져보는데요.
오!
네.
아, 김준성 리바운드 그리고 putback 득점.
자, 네.
오.
이래서 이제 롱 리바운드, 리바운드가 멀리 높이 튀는 볼에 대한 대처가 잘 돼야 돼요.
맞습니다. 박진수도 던져봅니다. 하지만 길었고요. 리바운드 장동영.
저 리바운드를 뺏기더라도 저렇게 바로 슈팅으로 올라가지 못하게 하는 저런 동작이 중요하고요.
그렇습니다. 박진수가 이겨냅니다.
네.
2대1 역전 데상트 범퍼스.
아무도 안 나왔어요.
노마크 이경민
아,
야!
정확합니다.
나오는 게 늦었어요.
역전입니다.
또,
자, 장동영도 터지고 이러면
오, 네.
오!
이제 또 템포가 올라갑니다.
또?
아, step back.
Step back 이경민, 리바운드 장동영,
네. 서로 이제 경기 템포가 빨라질 때 또 이렇게 득점을 주고받죠. 이거는 네.
박진수 traveling violation이 선언됐습니다.
자, 아까 한영국 캐스터 말씀대로 지금 스코어 센터가 저렇게 이제 긁어내는, 그러니까 블락으로 기록이 되지만 이제 긁어내는 저런 digging 수비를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했네요.
그렇습니다. 확실히 수비에서 오늘 많은 준비를 한 게 눈에 보입니다.
네.
Shot clock 7초로 떨어지는데요. 먼 거리에서 유광식 짧았고요.
네.
리바운드 데상트.
자, 슈터기 때문에 하지만 저런 슛은 뭐 계속 시도를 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안정환도 던져보는데요.
아, 네.
네네.
대체로 선수들의 슛이 조금씩은 짧은 느낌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몸이 다 안 풀린 것 같고요.
오픈 유광식.
아, 네네.
아, 한 번 더.
자, 잘 줬죠.
이경민 코너에서
아.
번번이 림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안정환. 더블 클러치로 올라갈 때 반칙이 선언됩니다.
오!
자, 지금 날카로운 드리블 돌파에 이은 더블 클러치. 자, 슛 동작이기 때문에 자, 자유투를 던집니다.
그렇습니다.
와, 지금은 폼이 굉장히 좋았는데 아쉬웠습니다.
네.
네. 야투가 떨어질 때는 이렇게 이제 파울을 많이 얻어내는 이런 작업이 중요하죠.
그런 면에서 데상트범퍼스 선수들이 또 이제 농구를 굉장히 요령 있게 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베테랑들이 많죠.
네.
네.
파울로 얻어낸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고요.
야,
리바운드 김준성이 따냈습니다.
자, 유광식 선수도 한방 쳐지면 무섭거든요.
특히 또 7라운드에서 멋진 활약을 보여줬고요.
지금 석종태 선수의 파울 같죠? 네.
사실 데상트 범퍼스의 지금 이 안정환 선수와 석종태 선수의 몸 상태가 썩 100%는 아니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들이 이제 경기에서 드러나네요. 아, 감고 올라갔다는 거죠.
네, 이번엔 오펜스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네. 오펜스 파울은 이제 실책으로 기록이 됩니다.
네. 경기 시간은 계속해서 흐르고 있고요. 오른쪽에서 안정환, 석종태와 한 차례 주고받습니다. 박진수 빠른 돌파, 오!
오, 와우.
올라갈 때 파울.
와, 두 명의 선수가 같이 막아내는 장면이었는데 와우.
지금도 정말 거의 덩크로 찍으려는 듯이 날아올랐거든요.
박진수 선수 하면 또 운동 능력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걸 이제 상대 선수들도 알기 때문에 지금 이제 도움 수비 들어와서 강하게 body check를 한 거죠.
이건 파울이죠?
파울입니다. 네, 이게 이제 파울이 안 불리면은 이제 격투기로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다행히 박진수 선수는 큰 부상이 아닌 것 같고요.
게임 매너가 좋아요.
네.
네, 사실 거친 파울을 당해도 그래도 뭐 크게 상대 선수와 신경전을 펼치거나 얼굴 붉히는 일이 잘 없죠.
네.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유경식이 따냈습니다.
유경식 선수의 역할이 좀 필요한데요. 지금 외곽 슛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돌파로 해결해보는데 올려놓을 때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아, 원래 장점은 이제 돌파죠. 지금도 우측으로 갔지만 스텝을 바꿔서 이제 왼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수비 입장에서는 그 스텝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거기에 또 운동 능력과 힘까지 갖춘 선수잖아요.
그렇죠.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천혜불 장동영 코너에서 유경식과 매치업인데요. 여의치 않았고요. 안정환 라인 확인하고 길었습니다.
아,
리바운드 장동영. 아, 좋은 패스 들어가네요.
네.
네.
아, 지금 안정환 선수의 컷인이 좋았죠?
네. 점수는 2점 차입니다.
확실히 양팀 모두 공격보다도 수비에 조금 더 많은 힘을 쏟고 있는 모습입니다. 인사이드 김준성, 석종태와 매치업, 빙글 돌고 왼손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석종태 선수 버티는 힘이 좋기 때문에 더 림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성공률이 너무 떨어지죠.
그렇습니다.
오,
자, 림이 맞지 않았고요.
쏴야 돼요.
2초, 1초 리바운드 유광식
네. 아, 지금 뭐, 아, 좋은 패스인데요.
한 번에 잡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 저런 플레이를 이제 또 흔히 말해서 이제 기름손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공을 잘 못 잡기 때문에. 네.
축구에서는 이런 경우에 어떻게 표현하나요?
개발 아닌가요?
뭐 기술이 부족하다. 네. <laughs> 이렇게 얘기하죠. 발로 하는 거니까.
아, 그렇죠.
네, 네, 네.
네.
<laughs>
어우, 힘 좋아요.
힘으로 이겨냈습니다.
네.
석종태 점수차를 석점차까지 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틸 장동영 라인 확인하고 2득점으로
아하. 자, 턴오버.
아,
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보시면 스코어센터가 턴오버한 게 문제가 아니라 턴오버 이후에 수비를 안 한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같은 플레이는 마이너스 2점이 아니라 마이너스 3점, 4점짜리 플레이입니다.
아,
맞습니다.
네.
순식간에 점수는 5점 차가 됐고요.
좀 끝까지 10분 내내 집중하는 모습이 좀 필요할 듯이 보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순간에 방심을 해버리면 지금 순식간에 5점 차가 됐거든요.
인사이드 김준성, 자,
야,
아,
여의치 않았습니다.
야투 성공률이 참 아쉬워요.
골 밑에서도 들어가는 볼이 별로 없습니다.
네.
그렇죠. 예.
남은 시간 4분 58초고요. 스코어센터는 팀 반칙 5개, 데상트는 현재 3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사이드 석종태
자, 이거는 네.
왼손으로 어허! 놓쳤고요. 본인이 직접 다시 한번 올려놓습니다.
자, 스코어센터는 지금 유광식 선수가 있는 한 수비에서 발생하는 손해는 어쩔 수 없어요.
네.
곧바로 던지는데요. 들어가지 않았고요.
빨리 던지다 보니까 좀 폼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던지면 들어갈 확률이
그렇죠.
네.
떨어지잖아요.
맞습니다.
이경민 킥 아웃.
자, 좋은데요.
완전 비었는데요.
아,
아, 좀 더듬었어요.
예.
밸런스를 조금 잡지 못했고요. 이번엔 돌파로 유광식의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네.
장동영 catch and shot no goal 리바운드 할 때 스코어 센터의 반칙.
이게 3점, 2점 슛을 던지는 폼을 보니까 다 볼의 궤적이라든지 폼이 다 다르네요.
점수도 다르죠.
네.
그렇죠.
네.
볼의 회전량도 다르고.
회전량도 다르고.
네네.
네.
혹시 이주환 위원이 보기에 인상적인 선수, 슛폼이 좀 굉장히 좀 멋있다라고 할 수 있는 선수가 좀 있을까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아, 아직까지는 없나요? 네.
네. 좀 더 찾아보겠습니다.
방성윤 선수라고 하세요, 그냥.
하지만 많이 못 집어넣기 때문에 네, 방송인 선수 얘기하기에는 좀 네.
그래서 말씀대로 사실 3점을 정말 그 포물선이 낮게 마이클 조던이나 이제 카와이 레너드처럼 낮게 쏘는 선수가 있고 허일영 선수나 예전에 여자농구 박정은 선수처럼 엄청나게 포문선을 높게 쏘는 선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엄청 높았죠.
그러니까 말씀대로 천차만별이죠.
인사이드 안정환 올라갈 때 슈팅 파울.
네. 그래서 안정환 선수가 이제 이 이전위원이 짚은 그 설명대로 몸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슈터지만 저런 인사이드에서 플레이가 가능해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채팅창에서도 3x3가 진짜 힘들어서 슛이 안 들어간다. 그러니까 선수들의 어떤 기술적인 문제도 분명히 있겠습니다만은 체력적으로 계속적으로 호흡이 가빠진 상태에서 슛을 하다 보니까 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점차 적어지는 거
아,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니겠습니까? 아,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이제 경기 종료에 가까워질수록 야투는 더 떨어져요. 네.
한 번 더 인사이드를 노려봅니다.
자, 이거는 이제 mismatch를 활용해야 되거든요.
스코어센터.
아, 네.
자, 하지만 메이드가 되지 않고 있는 김준성 선수고요. 외곽에서 장동영.
미스매치라고 하면은 키 큰 선수가 키 큰 선수 안 막았을 때.
그렇죠.
아, 네.
야, 좋은 플레이.
아니면 키 큰 선수가 작은 선수가 앞에 있었을 때 좀 더 그런 그 득점할 수 있는 확률을 높여야 된다.
골밑 득점.
맞아요.
Block shot 장동영.
네.
네, 장동영 선수의 장점은 이제 공수 겸장이거든요.
와.
네.
네, 수비도 상당히 열심히 하는 선수인데, 아, 지금 완전 clean block이었어요.
맞습니다.
호리호리에서 굉장히 순발력이 빠릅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농구 대잔치 때는 또 한 경기 60점 이상 넣기도 했었죠.
맞습니다.
네.
그만큼 또 득점 능력이 있는 선수인데요. 인사이드에 김준성 아무도 없습니다.
네. 지금은 빅 맨의 이제 슬립 동작이 좋았죠. 그러니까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면 영리한데요.
완전히 따돌리고 노마크 레이업 박진수.
네.
Hand-off fake죠.
이런 handoff fake를 가장 잘 펼치는 선수가 또 박진수, 노승준 선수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수비할 때 박진수 선수가 한 차례 더 충돌이 있었습니다. 얼굴 쪽을 가격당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제 림을 등지고 공을 잡고 이제 face-up, 림을 바라보면서 팔꿈치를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럴 때는 사실 상대 선수와의 간격이 좁을 때는 이제 팔꿈치를 맞을 수밖에 없죠.
그렇습니다.
농구 선수들이 참 이 팔꿈치 맞아서 부상 많이 입습니다.
맞습니다. 스코어 센터의 공격 유광식. 이 득점
아,
아, 네.
터졌습니다.
네, 사실 뭐 슛만 놓고 보면 유광식 선수 따라갈 선수 별로 없죠.
오.
오,
그리고 스틸 유경식. 분위기 탈 수 있는 스코어 센터인데요. 이번 공격 중요합니다.
자, 외곽도 봐줄 필요가 있어요. 네.
유경식이 던져보는데요.
오,
2득점
오,
들어갑니다.
유경식.
네.
아, 3점 차요.
장동영 곧바로 던지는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스코어센터. 순식간에 석점차까지 추격하는 스코어센터인데요. 유광식 붙여넣고
아, 네. 아하, 못 잡았어요.
아, 이건 좀 아쉽네요.
네.
이 공격은 바로 이어갈 수 있었을 텐데.
그렇죠. 자, 하지만 어쨌든 유경식, 유광식 지금 형제가 이 점을 나란히 터뜨렸고, 지금처럼 김준성 선수가 로우 포스트에서 공 잡고 외곽을 봐줬을 때 더 좋은 기회가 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아,
하지만 이 형제의 턴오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김준성 선수의 이제 off-ball 스크린, 공 없는 스크린을 받고 지금은 유경식 선수가 더 이제 코너 쪽으로 가서 공을 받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손발이 안 맞았습니다.
데상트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돌아 나온 장동영 인사이드 석종태.
자, 1대1 하겠죠? 네. 어우.
이경민 선수도 상당히 잘 버텼는데 하지만 파울이 남았습니다.
네. 석종태 선수는 뭐 지금 몸 보시면 몸싸움에 특화된 선수예요.
맞습니다.
네.
선수들끼리 얘기하기로 약간 황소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하체도 뭐 상당히 탄탄한데, 네, 저렇게 또 슛터치까지 좋아요.
아우,
맞습니다.
굉장히 특이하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들어갔습니다.
슛폼이 이제 그 좀 덩치에 비해서 상당히 좀 귀여운 편이죠. <laughs> 네.
그렇죠. 약간 이렇게 치고 빠지는 느낌의 슈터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자, 이구는 들어가지 않았고요. 점수는 넉점 차. 스크린 받고 유광식 페이크 이후에 왼쪽 돌파인데요.
아, 잘 줬죠?
이경민, 유경식,
아, 네.
아, 네네네.
Shot clock violation.
지금은 이경민 선수가 사실은 해결하는 게 맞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물론 결과론이긴 합니다만 shot clock도 쫓겼고 지금 저기서 유경민 선수가 특히 운동 능력을 발휘할 만한 공간이 없었거든요.
네.
네.
올라갈 때 한 번 더 반칙. 이러면 스코어센터 팀 반칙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3x3 엔트리가 4명이잖아요.
네.
네.
5명, 6명 할 수는 없는 건가요?
그렇죠.
한 경기에서 할 수는 없고 대신에 정규 시즌을 치르면서 멤버는 계속 바꿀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경기에서는 4명이 최대인가요?
맞아요. 네네.
와. 그럼 만약에 한 명이 부상당하면 어떡하죠?
그러면서 그대로 뛰어야 됩니다.
그대로 3명의 선수가 뜁니다.
그런 경우가 실제로 있었죠. 네.
와, 너무 힘든데요? 네, 보니까. 네.
지난번에는 그 데상트 범퍼스의 2명의 선수들이 부상을 당한 상태로 경기를 임했잖아요.
그런데 데상트 범퍼스가 이겼죠.
네.
네.
사실상 4대2 경기인데 승리를 또 2명의 선수가 공격을 하면서 이긴 경우도 있고요. 점수차가 다시 벌어지고 있습니다. 6점 차.
자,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스코어 센터는 이제 승부수를 띄워야죠.
네.
네. Early offense가 필요합니다.
김준성, 자,
아, 이걸 못 넣어주나요?
아, 열렸어요.
박진수, 골밑 득점.
아, 자, 김준성 선수의 저 레이업 미스는 너무나 큽니다.
유광식 들어가지 않았고요.
네.
장동영, 지금은 블락을 의식하고 완전히 빈 곳에 넣어줬습니다.
아, 잘 줬네요. 네. 그러니까 모든 계산이 이제 한 수 앞을 바라보는 거죠.
네.
네.
자, 김준성 선수가 골 밑에서 좀 득점을 만들어줘야 될 텐데요.
열렸는데요.
와이드 오픈 장동영 깨끗합니다.
아,
오!
참 리듬이 좋은 선수예요.
네.
네, 장동영 선수는 뭐 데상트 범퍼스의 자타공인 에이스입니다. 자, 스코어 센터가 전의를 상실하면 안 되죠. 네, 끝까지 그래도 본인들의 플레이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다시 와!
장동영 샷업!
데상트범퍼스 21대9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스코어센터가 사실 이렇게 쉽게 밀릴 팀은 아닌데 신생팀의 패기를 보여주지 못했고 데상트 범퍼스는 사실 정규 시즌 마지막에 3위로 떨어진 충격이 있었거든요. 자, 하지만 아주 가볍게 승리를 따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경기를 더 치렀다는 거에 대한 부담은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쉽게 경기를 끝내면 다음 경기를 준비하는 데 있어도 굉장히 유리한 거잖아요.
당연하죠.
네.
네.